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안녕하세요. 예.
더마스 내추럴의 뜻은 무엇인가요?
더마스 내추럴은 더마스라는 것이 이제 표, 이제 피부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 피부를 위해서 naturalism, 그러니까 자연으로도 온 제-, 원료를 가지고 피부를 치료하겠다, 아니면 개선하겠다라는 사명감을 가지고 만든 회사입니다.
네. 네. 주로 어떤 화장품을 만들고 계시나요?
저희가 이제 기초 화장품을 주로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샴푸라든지 body wash 이런 워시류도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색조 화장품도 저희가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제가 듣기로는 천연 화장품을 주로 하신다 그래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예, 그렇죠. 어, 제가 원래 이제 처음 연구소는 이제 분자생물학을 처음에 대전에서 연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기업에 있는 식품회사의 연구원으로, 어, 이직을 한 다음에, 어, 식품회사의 식품 원료를 가지고 제품화하는 것을 주로 했었습니다.
네.
지금 화장품의 원료를 쓰고 있는 이 케미칼류를 좀 더 식품에 있는 원료를 좀 쓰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어, 우리가 먹는 식품 원료로 화장품을 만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그 다음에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고 싶은 것이 이제 저 더마스네추럴 창립한 배경이 되겠고, 또 그렇게 해서 지금 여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식품에 관련돼서 한다면 내가 언젠가 광고 보니까 어떤 이런 광고 나오는데 먹지 마시고 피부에 양보하세요 이러는데 정말 먹어도 되는 건가요?
음. 대부분의 원료들이 식품 소재 또는 천연 원료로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고 납품하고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주로 어떤 화장품들을 개발하고 계세요?
어, 기초 화장품에서는 저희가 지금 뭐 앞에서 보이시는 건 밴도크림 같은, 어, 이런 제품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그런 이제 보통 이제 화장품에는 보통 육십에서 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좀 많게는 구십 퍼센트 정도가 물인데, 그 내용물에 있어서 물 사용 배제를 좀 하고 싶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추출물들을 물 대신 사용하는 그런 제품들 등 앞에 보시는 스티키 제품들, 그런 제품들이 있고요.
음. 네.
그 화장품도 보면 기능성이 있고 그냥 일반성이 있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기능성의 효과가 좀 큰가요? 다른가요? 많이 일반 화장품하고 가격 부분은 굉장히 좀 크거든요.
그러니까 식품의약청에서 기능성을 인정하는 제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아토피에 좋은 거, 탈모에 좋은 거, 그 다음에 기미, 뭐야, 뭐 미백, 그 다음에 주름, 뭐 이런 식으로 좀 나, 세분화돼서 나오고 인정을 해주고 있어요.
네. 음, 네.
근데, 어, 잘 보시면, 어, 예를 들어 미백 제품을 예를 들어가면 미백 제품을 받아서 우리 동양인들이 백인이 되진 않습니다.
음, 네. 음,
그렇죠?
그쵸.
예.
<laughs>
근데 마치 그걸 바르면 우리 피부가 하얗게 된다고 착각하게끔 만들어요. 물론 기능 조금 있겠죠.
어, 음,
그래서 치료가 아니라 개선이란 말을 씁니다. 소위 말해서 화장품 업계에서는 여자의 꿈을 먹고, 음, 산다고 합니다.
음,
어, 아름답고 싶어하는 그 꿈을 화장품의 마케팅 기술로 그것을 팔아서 이익을 챙기는 그런 시대가 된 거죠.
네. 어,
예.
음, 맞습니다. 저도 이렇게 중년이 돼도 그 꿈은 포기가 안 되더라고요.
음.
근데 아까 개선이라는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과연 그 김이나 이제 이거 검버섯이라 그러나요?
예. 뭐 개선이 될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이제 그런 제품들을, 어, 개발하고 판매하는 회사들은 그렇게 홍보를 하고 있죠. 근데 만약에 그게 정말로 그렇다 그러면 그 부분은 우리나라에 있지 않아요.
네, 네,
전 세계적으로 글로벌한 회사가 돼 있겠죠.
네.
피부에서는 가장 중요한 인자가 바로 수분입니다.
아,
그 수분 인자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예를 들어서 마른 땅에, 사람의 피부도 똑같습니다.
네, 네. 음,
마른 땅에 물을 안 주면 피부가 갈라지, 그러니까 땅이 갈라지듯이 우리 몸의 피부도 수분이 제대로 들어가지 않으면 갈라지게끔 돼 있고 주름이 생기고 또 어둡게 되고 톤이 또 다운됩니다.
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수분을 얼마큼 더 공급을 해주냐, 아니면 수분이 날아가는 것을 어떻게 방지를 하느냐, 그게 가장 중요한 메커니즘이고요.
네. 음,
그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그런 제품들을 좀 발라주시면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할 수가 있죠. 그렇다고 어떤 제품이 어, 딱 발랐는데 어, 너무 좋다, 뭐 피부가 광채가 난다, 그런 제품은 어, 약간의 마케팅 개념이 들어가서 음, 그렇게 보이는 것 뿐이죠.
음, 음,
예. 텔레비에서 보시면 유명한 배우들의 가장 중점이 뭐냐면 잘 씻는 겁니다.
음,
잘 씻어야 그 피부가 수분도 흡수되고 그 다음에 찌꺼기들을 잘 내보내니까 피부가 호흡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예.
이제 요즘에 유튜브 보면 나와가지고 화장 되게 예쁘게 잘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되게 화장품을 두껍게 쓰는 거야, 결국은. 그쵸? 뭐 잘해야 되니까.
그렇죠. 예. 음.
어, 이런 친구들이 그 뒤에 일어날 수 있는 부작용은 없나요?
굉장히 많죠. 이게 그 화장품도 이제 케미칼을, 그런 거는 이제 색조 화장품들은 대부분 케미칼을 많이 쓰게끔 돼요.
음,
왜냐면 그 색조라는 것들을 또 잘 펴져야 되니까 뭐 여러 가지 케미칼을 좀 많이 쓰는데, 그런 것들이 결론은 색소 침착이 일어나고 뭐 피부가 좀 숨을 못 쉬는 그런 형태가 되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예뻐 보이지만 그 다음에 나중에는 피부가 망가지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는 거죠.
어, 음, 음, 네. 음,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이 주름이 생기더라고요.
예.
근데 대표님 저 한번 봐보세요. 얼굴에 주름은 없죠.
예, 주름 없어요. 예, 예,
그쵸. 그런데 제가 이 눈이 굉장히 많이 처져서 내 동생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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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수술 좀 하라 그러거든요.
예.
그리고 또 다른 건 괜찮은데 여기 볼이 처져서 맨날 거울 보면서 요렇게 올려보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여기만 올리면 괜찮겠네 이러는데 혹시 이렇게 탁 좀 올라가거나 기능을 개선할 수 있는 이런 거 없으세요?
음, 예, 예, 예. 네. 뭐 그거 개발했으면 제가 여기 인터뷰 안 했겠죠. 근데, 아, 조금 도움이 된다 그러면, 아, 이번에 저희가 만드는 이런 뱀독크림, 비프레 브랑시에 이런 것들 같은 경우는 이제 뱀독크림이 뱀독이 좀 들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진짜 뱀 잡아가지고 독 빼서요?
아, 예, 이게 이제 뱀의 독에서 독만 뺀 그런 구조를 가진 물질을 개발했어요.
그럼 여기 진짜 뱀독이 들어있는 건가요?
그렇죠.
아니면 같은 성분인데 이거 좀 뜯어봐도 돼요?
Like 뱀독이죠. 예. 예, 뜯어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뱀독이라는 제품을 꾸준하게 쓰면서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면 이게 이러, 뭐 계속 이렇게 비벼주는 거죠.
어떻게요? 위로? 이렇게? 아, 네.
피부에 자극을 계속 주는 겁니다. 계속 주면서 피부를 당겨주고 활동성 있게 만들어주면 그게 마사지 효과도 되지만 이 안에 성분들이 조금은 도움이 되겠죠.
어, 음, 네.
네.
조금만 도움이 되면 안 되는데요, 대표님. 여기 왔다 간 보람이 없는데.
어, 여기서
그럼 우리 더마스 내추럴에서는 어떤 상품들을 개발을 하고 계세요?
저희가 지금 화장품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물 대신에 추출물을 이용하는 제품들을 저희가 일단 만들고 있어요.
네. 네.
아, 이게 포도주인데요. 여기에도 물이 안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건 또 뭐예요?
아, 요거는 지금 저희가 조지아의 포도주를 들여와서 포도주 원액으로 해서 이 화장품을 만든 겁니다.
음, 음. 어디에 좋은 거예요?
어, 여러 가지 다 좋다고는 얘기할 수 있죠. 근데 포도주가 원래 항산화 효과가 되게 많은데 보통 화장품에서는 포도주 추출액 한 영 점 오 퍼센트, 뭐 영, 어떤 데는 영 점 영일 퍼센트 이게 놓고 포도주 함유라고 써 있어요.
네. 음, 네, 맞아요.
근데 저희는 이게 포도주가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들어가 있죠.
헉, 그래요?
네.
잠깐만 줘보세요. 그, 일단은 써는 봐도 되죠?
이건 가져가면 안 됩니다, 저희 거. 예, 예, 예.
음, 네.
테스터는 가능합니다. 조지아에서, 그 다음에 조지아에서 러시아로 가는 거, 그 다음에 거기도 터키, 뭐 이런 지방으로 저희가 수-, 수출을 좀 하고 있지요.
음.
퀴퀴한 냄새도 나고 그런 것을 좀 바꿀 수 있는 가장 간편한 방법은 섬유탈취제 이런 것도 많이, 많이 있거든요. 싸면서 그런 것들을 좀 이용하시면, 이거는 섬유탈취제인데요. 음, 이렇게 대용량으로 나온 것도 있어요. 이게 이런 것들을 좀 빨아, 이게 좀 나갈 때, 외출할 때 한 번씩 뿌리고 나가면 굉장히 좋고요.
아, 그냥 이렇게 뿌려요?
예. 아니, 몸에. 예, 그러니까, 예, 그렇죠.
몸에
그런 식으로.
향기가 나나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coughs> 요즘 저는 시니어들도 좀 꾸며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랬을 때, 어, 자주 씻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자주 씻는 거.
음,
근데 두 번째, 그거를 그 외출할 때는 남들한테 좀, 좀 피해를 안 주거나 아니면 조금 더 그 담배 쪄들었거나 술 냄새 나는 것들, 이런 것들 좀 남한테 주는 것도 실례거든요.
네. 음, 음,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아, 노인이니까 저럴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 내 몸에서 좋은 향기가 나면, 어, 저 할아버지는, 아니 저 시니어는 와, 그래도 현대인이다, 그런 느낌이 들도록.
음, 음.
별로 안 비싸요. 인터넷에서 만 원밖에 안 해요.
만 원?
예.
음,
그래서 사서 뿌리면, 아, 그래도 저, 그렇죠.
몇 개월은 쓰겠네. 대표님은 은퇴를 언제 정도 생각하고 계세요?
근데 보통의 그 은퇴 설계를 좀 하시는 분들은 어떤 시기가 되면 이제, 어, 돈을 벌어서 그 은퇴 자금 가지고 이제 여생을 즐기려고 좀 하십니다.
네. 음,
차라리 시니어 때 돈 쓰는 거 자금을 난 지금 투자하겠다.
음, 음. 어,
그래서 이 회사 또는 이 회사를 더 크게 해서 그룹사를 만들면 내가 충분하게 정말 즐기면서 제가 하고 싶었던 일, 그런 것들을 꾸준하게, 은퇴라는 개념이 없으니까요.
네. 음,
그 다음에 내가 하고자 하는 봉사, 내가 그러니까 사회적 책임, 제가 하고자 하는 것들은 책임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크거든요.
음, 음, 네.
나이 들어서 제일 중요한 거는 가정적인 책임도 있지만 보통 은퇴한 사람들이 제일 중요한 거는 사회적인 책임은 없어요.
음, 음,
음, 개인적인 책임만 있는 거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저는 조금 더 사회적인 책임, 그 다음에 우리 회사에 대한 책임, 전 세계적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책임들이 그런 것들이 더 많아질 거다.
네. 음. 제이의 인생.
예.
예, 은퇴를 안 하지만 또 중년이 넘어가면 제이의 인생이 되잖아요.
예, 예.
그리고서 우리가 삼, 사십 년을 또 살아야 되는 거예요.
더 살 수도 있죠.
거기에 대한, 어, 거기에 대한 플랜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일단 제 자신이 좀 건강해야겠죠.
음,
그래야 남을 위해서 일하거나 아니면 이 회사를 위해서 일하거나 그렇게 할 수 있게끔 저 나름대로 꾸준하게 제 몸 관리가 가장 중요한 거고요.
네, 네,
두 번째로는 그런 몸 관리에서 좋은 기회가 되어주고 또, 어, 우리 회사를 아껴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시면 거기에서 나오는 이익에 대한 한 뭐 사회의 환원, 뭐 이런 부분도 어, 굉장히 고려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대표님 이제 그렇게 준비를 하고 계시려면 화장품 비싼가요? 더, 어, 더마스내추럴 화장품이?
음, 대중적이고 그 다음에 그렇지만 그 안에 내용물을 충실한 그런 제품들, 아, 이거 써봤더니 굉장히 좋다.
음, 음. 어디, 어디 가면 대표님 제품을 볼 수 있어요?
어, 네이버 쇼핑몰 또는 뭐 옥션이라든지 이런 데 좀 더마스내추럴 치시면 제품이 나옵니다. 제가 드리려고.
아우, 근데 되게 예쁘다.
예, 그죠?
예, 예.
현업가죠. 예.
아우, 되게 예뻐요, 여러분.
일본에서만 팝니다. 일본에서.
저 이거 준대요. 뱀독도 준다 그러고요. 일 말고 혹시 관심 있는 분야 있으세요?
어, 제 유일한 취미가 골프입니다. 골프. 그래서, 어, 뭐 요즘은 자주 못 나가는데요.
아,
어, 제 유일한 취미, 취미는 골프고요. 그 골프하고 그다음에 이제 걷는 거. 음, 이게 그 이렇게 혼자 이렇게 걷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은 우리 집사람이 코로나 때문에 저하고 많이 걷습니다.
아. 어, 우리가 중년 이후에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젊음, 그리고 좀 예뻐 보인다는 말, 멋져 보인다는 말, 이런 거 지금도 기대하잖아요. 그래서, 어, 이왕이면은 저렴하면서도 우리를 좀 더 가꿀 수 있는 그런 기-, 기회 정보를 드리고자 찾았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 대표님의 말씀해 주신 거 기억하시고 더 좋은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